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오늘은 어, 모두 다 좋아요에 나왔습니다. 여기 모두 다 좋아요에 제가 아침 일찍 나와서 촬영하는데 예쁜 아가들이 저를 반겨주는 듯한 <laughs> 제가 매주 토요일 날은 이렇게 농장 촬영을 오는데 엄청 설레는 마음으로 왔어요. 여기 모두 다 좋아요에 오늘 저를 첫 번째로 기다리고 있는 아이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아이는 호피 복랑금이에요. 요 호피 복랑금이 가격이 진짜 좋아졌네요. 아니면 사장님이 좋은 가격에 가져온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오랜만에 촬영하는 아가들은 제가 한번 검색을 하거든요. 근데 어, 요 아이를 사장님이 진짜 가격을 착하게 어, 내놓으신 거예요. 요 호피 복랑금 사이즈도 꽤 되는데 요 아이가 만 오천 원이에요. 저도 예전에 요거보다 작은 사이즈를 이만 오천 원씩 구입을 했었는데 만 오천 원이라서 요즘 시세는 어떤가 하고 제가 엑스플랜트에 들어갔는데 이 정도면 최소 이만 원은 줘야 되는데 지금 사장님이 만 오천 원에 준비를 해주셨네요. 이렇게 호피 복랑금을 준비해 주셨고요. 이 아이가 아주, 어, 아주 많이 있진 않아요. 지금 많지 않고요. 지금 사장님이 예쁜 아이들만 골라서 선별해서 가져왔다고 하는 거고요. 이 아이는 가격이 만 오천 원이에요. 탱글탱글해서 너무 통통해서 귀엽죠? 이 아이는 호피 복랑금 만 오천 원이었어요. 이 아이는 스파이더예요. 어, 요 스파이더 빨간 창, 제가 요 스파이더는 영상에서만 보고 이렇게 실물은 처음 보는데 진짜 멋있네요. 요 스파이더가 지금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풀분이고요. 요런 아이는 십 센티미터 풀분에 꽉 차고 넘치는 거고요. 사이즈 좋고 색감 너무 예쁘고요. 요 스파이더도 보니까 반짝반짝 빛이 나고 윤기 잘잘 흐르는 그런 아이네요. 요 스파이더는 외두로 되어 있는 아이는 만 오천 원인 거고요. 이렇게 쌍두, 삼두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는 만 팔천 원이에요. 요런 아이 먼저 데리고 가면은 완전 득템이겠죠. 요 아이는 삼두인데 얼굴도 세 개, 세 개가 균일하게 되어 있고요. 요 아이는 이렇게 쌍두, 이렇게 쌍두와 삼두 군생은 만 팔천 원인 거고요. 이렇게 얼굴 하나로 외두로 똑 부르게 되어 있는 이런 예쁜 아가는 하나에 만 오천 원이에요. 아참, 그리고 사장님이 오늘 선물을 준비해 주셨어요. 모든 구매 고객분한테 요 슈퍼 미니마 선물을 준비해 주셨고요. 이렇게 어, 슈퍼 미니마도 이렇게 입장 촘촘해 가지고 예쁘게 생겼죠. 이 아이도 굳혀지면 진짜 사랑스럽고요. 목대도 엄청 꿀벅지로 자라는 슈퍼 미니마인 거고요. 요 슈퍼 미니마 선물이 혹시 떨어지면 사장님이 능수복랑으로 해서 주신다고 해요. 모든 구매 고객분한테 선물이 하나씩 가는 거고요. 저도 요 능수복랑을 하나 키우고 있는데 너무 통통하고 귀여워요. 입장이 가해가 초콜릿색으로 이렇게 해서 귀엽더라고요. 요 능수복랑이랑 슈퍼미니마 선물 보여드렸어요. 아이는 피어리스예요. 세상에나 색감 너무 예쁘죠? 색감 너무 예쁘고 사이즈 너무 좋은데 요 아이 가격 사천 원이에요. <laughs> 요 아이 지금 요 풀분이 지금 한 십오 센티미터 풀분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왕 얼큰이 피어리스거든요. 근데 가격이 사천 원밖에 안 해갖고 제가 깜짝 놀란 거고요. 색감 너무 예쁘죠? 완전 보라보라 핑크핑크한 꽃 한 송이처럼 이렇게 해서 너무 예쁜 요 아이 피어리스인 거고요. 요 피어리스는 지금 얼굴에 비해서 화분 너무 커서 요 아이는 분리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요 아이 너무 무거워서 택배로 가다가 다른 아가들까지 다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는 분리해서 갈 거고요. 한 포트에 사천 원이에요. 가격 너무 착하고 색감 너무 예쁜 요 아이 빨리 찜하세요. 둘, 넷, 여섯, 여덟. 어, 몇 개 없어요. 요 아이 사천 원 너무 좋고요. 완전 묵은둥이라서 색감 너무 예쁜 요 피어리스 완전 강추해요. 요 아이는 레드선이에요. 요 레드선은 지금 이렇게 딱 보니까 거의 쌍두랑 삼두로 되어 있고요. 요 아이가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있고 가격은 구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뒤에 입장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네요. 요 레드선은 제가 영상에서만 보고 오늘 처음 봤어요. 저 이렇게 처음 보는 아이가 많죠, 이쪽에. <laughs> 어, 제가 레드선 처음 봤는데 너무너무 귀엽고 예쁘게 생겼네요. 이렇게 손톱도 예쁘고요. 뒤에 이렇게 보라보라 예, 예쁜 색감이 있으면서 살짝 뽀얀 백분도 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예쁜 꽃 모양으로 해서 보라보라 하면서 살짝 뽀얀 백분까지 있는 요 레드선은 구천 원이에요. 사장님이 가격을 살짝 다운시켜준 듯한 그런 마음이 보이죠? 요 아이는 레드선 가격은 구천 원이에요. 요 아이는 샤포테예요. 세상에나 요 샤포테 보세요. 저도 요 샤포테를 너무 좋아해갖고 키핑장에서 한 네 개쯤 키우는 것 같아요. 군생으로 두 개, 이렇게 쪼꼬미 포트에 있는 아가 두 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요 아이는 정말 키우면 키울수록 너무 예뻐갖고 색감이 이렇게 예쁘고요. 반짝반짝 별꽃처럼 이렇게 빛이 나는 요 샤포테 저 깜짝 놀랐어요. 요 조그만 종자 포트, 요 포트에서 제가 가장 싼 거를 구천 원에 봤는데 요 아이가 팔천 원으로 이렇게 색감 예쁜 샤포테, 요 아이가 조금만 사이즈가 크면 어, 만 오륙천 원 정도 했었거든요. 저는 조금 큰 사이즈를 하나에 만 오륙천 원 주고 할 때 그때 구입했었던 거고요. 얘가 이렇게 너무 예쁘죠? 지금 종자 포트에 어, 거의 사이즈가 꽉 차 있어요. 여기에 정말 조그맣게 있어도 구천 원, 만 원 했었는데 정말 이제 사이즈도 좋아졌고 가격도 좋아졌고, 요 샤포테를 아직 구입해서 키우지 않으셨던 분은 오늘 키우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색감 너무 예쁘죠? 어느 하나 봐도 예뻐서 제가 무엇을 보여드릴까 고민 안 하고 아무거나 <laughs> 이렇게 들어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요 예쁜 샤포테, 요 아이는 여름에도 물이 살짝 빠졌다가 어, 날씨만 추워지면 또 금세 빨가지는 요 샤포테 너무 예쁘죠? 요 아이 제가 보기에는 최저가 같아요. 샤포테 팔천 원이었어요. 아이는 메비나 금이에요. 요 메비나 금은 어, 작년, 재작년 꾸준하게 사랑을 받는 요 메비나 금 가격 오천 원인 거고요. 요 메비나 금이 이렇게 복륜으로 금 잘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노랑, 분홍, 녹빛 이렇게 세 가지 색감이 진짜 어, 적절하게 잘 어우러져서 너무 귀여워 나간 거고요. 요 아이는 음, 자구도 잘 달아요. 그래서 요 아이는 조금 조금 더 큰 분에다가 키워주세요. 그러면 자구도 숨풍숨풍 잘 달고 국민금이죠. 이렇게 어여쁜 빛감으로 사랑받는 메비나 금 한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 요 아이는 라지아가 금이에요. 제가 라지아가 금을 어, 많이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요 라지아가 금이 어, 금이 진짜 잘 들어있는 것만 사장님이 골라서 데리고 왔네요. 보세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라지아가 금이 골고루 너무 잘 들어있죠. 잎장 하나하나 이렇게 금이 금줄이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해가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서 너무 예쁘죠. 요 아가는 지금 육 센티미터 종자포트고요. 가격은 만 원이에요. 제가 이렇게 가까이 들이대면 엄청 커 보이는데요. 이렇게 멀리 보면 크지 않아요. 요 아기 라지 아가 금 한 포트에 만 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이렇게 금이 너무너무 잘 들어갔어요. 가까이서 볼게요. 금이 진짜 잘 들어가 있는 요 라지 아가 금 어, 한 포트에 만 원이었어요. 요 아이는 초코젤리예요. <laughs> 제가 초코젤리는 다른 데서도 방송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요 아이는 잇꽂이로 해서 키웠나 봐요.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이 잇꽂이로 해서 키우니까 이렇게 군생이 나온 거예요. 보면 요 아이는 이렇게 삼두로 아가까지 해서 삼두로 되어 있고요. 요 아이는 쌍두, 요 아이도 쌍두. 이렇게 잇꽂이를 키우면 자연 군생이 되는 거죠. 적심하면은 적심 군생인데 잇꽂이를 하면 이렇게 자연 군생이 돼서 나중에 키워도 진짜 예쁜 거고요. 요 초코젤리가 작은데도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 지금 육 센티미터 종자 붙은 거고요. 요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이쪽은 외두로 나와 있어요. 먼저 주문하시는 분한테 이렇게 군생으로 먼저 가겠죠. 초코젤리 팔천 원이었어요. 이 아이는 플로라예요. <laughs> 요 플로라는 많은 분들이 사랑해준 그 종자포트에 들어있는 요 플로라인 거고요. 요 플로라는 어, 볼까요? 이렇게 손톱이 이렇게 예뻐요. 요 아이가 종자포트에 있고 요 미니, 미니 종자포트에 있는 선풍적인 인기가 있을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사랑받는 아가가 요 플로라예요. 이렇게 예쁜 빛감으로 예쁜 손톱으로 하고 있어서 사랑받는 거고요. 요즘 더 예뻐졌네. 더 예뻐졌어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잎장 보세요. 뒤에 잎장 너무 예쁘고요. 손톱도 안쪽으로 싹 오므리고 해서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한 포트에 칠천 원이에요. 너무너무 사랑스럽죠?
요 아이도 그리고 살짝 뽀얀 백분도 있어요. 요거 보세요. 너무너무 귀엽죠? <laughs> 요 아이 지금 육 센티미터 종자 포트에 거의 꽉 차 있어요. 사이즈도 작지 않아요. 요 아이는 한 포트에 칠천 원이에요. 아이는 키르히네아예요. 요 키르히네아는 어, 보통 제가 쌍두로 많이 소개시켜 드리고 쌍두면 가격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요 키르히네아는 외두예요. 외두라서 그런지 가격도 엄청 착하게 나왔어요. 오천 원이에요. 요 키르히네아가 막 칠, 팔천 원 막 이랬었거든요. 그런데 요 아이 지금 어, 외두로 해서 오천 원인 거고요. 요 아이 진짜 귀엽죠. 이렇게 예쁜 빛감으로 물이 들었고요. 지금 요 아이는 어, 종자포트에서도 안에서도 자리가 남죠. 요 아이 진짜 사이즈는 어, 소형 사이즈예요. 그래서 요 아이는 어, 미니 꼬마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주셔야 돼요. 지금 요 종자포트도 이렇게 옆, 옆에가 조금 사이즈가 널널하죠. 요 아이를 예쁜 모습을 보려면 작은 미니분에다가 분갈이해서 예쁘게 키우세요. 오천 원이었어요. 요 아이는 프란체스카 금이에요. 요 프란체스카 금도 굉장히 귀여워요. 제가 요 아이 어, 여러 번 방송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요 아이가 이렇게 놀놀하게 물이 들면서 가운데 녹빛으로 해서 상큼한 레몬빛처럼 이렇게 예쁘죠. 그리고 뒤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보면 살짝 줄금이 있죠. 그래서 요 아이는 프란체스카 금인 거고요. 지금 요 아이 종자포트에 있고요. 가격은 칠천 원인데 요 아이가 진짜 요 종자포트에서 엄청 오래 쓰였나 봐요. 하엽 보세요. 너무 귀엽죠. 빨리 데려다가 하엽 떼어주고 싶지 않나요? 요 아이도. 근데 요 아이 프란체스카는 어, 크게도 큰 분에다 키우면 요 아이가 사이즈가 폭풍 성장하거든요. 요 아이만큼은 제가 큰 화분에다가 키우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요 아이는 프란체스카 금, 어, 가격은 칠천 원이에요. 아우 귀엽죠. 너무 너무 귀엽고 지금 어, 종자포트를 다 넘쳐서 요 아이는 사이즈도 지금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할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쁜 프란체스카 금이었어요. 요 아이는 아기네스 빈이에요. 요 아기네스 빈 보세요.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사랑스러운 핑크핑크 하고 있어요. 너무 예뻐갖고 요 아이를 어떤 아이 보여줄까 고민 안 해도 돼요. 왜냐면요, 하나같이 전부 다 예쁘니까. 맨 앞에 있는 아이 하나 보여드릴게요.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죠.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핑크를 하고 있는 요 아기네스 빈은 육 센티미터 종자 포트인데 위에서 보면 지금 포트, 포트를 넘쳐서 아가들 입장이 다 밖으로 삐져나왔죠. 요 아이들은 지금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하는 거고요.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아기네스 빈, 요 앞에 있는 거 하나 다시 한번 꺼내서 볼게요. 요 아이도 살짝 살짝 뽀얀 백분이 있어서 이렇게 <laughs> 만지면 백분이 지워지고요. 연꽃처럼 잎장을 싹 오므리고 있어서 너무너무 귀엽죠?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빛감으로 어, 물이 들고 있는 이 아이는 아기네스 빈, 어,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 아이를 제가 고민했어요. 맨 첫 화면으로 나갈까 말까 너무 예뻐갖고 고민했었는데 이렇게 예쁜 아가들 오늘 제가 보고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네요. 아기네스 빈 한 포트에 팔천 원이에요. 아이는 그린 스마일이에요. 요 그린 스마일은 어디서 제가 본 듯한 그런 입장을 하고 있어요. 요 그린 스마일은 어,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얼룩덜룩하게 물이 들면서 이렇게 다크한 빛감으로 제가 요즘 이렇게 조금 특이하게 물이 드는 아가들을 좋아하거든요. 이 아이 가격도 너무 착하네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이고 이 아이가 완전히 짱짱하게 굳혀져서 어, 어, 단련이 되어 있거든요. 딱 봐도 묵은둥이인 것처럼 입장이 엄청 단련되어 있는데 가격은 육천 원이래요. 너무너무 가격도 좋아갖고 이렇게 색감 너무 예쁘죠? 이 아이 강추할게요. 너무 예뻐요. 색감이 너무 멋있게 물이 들었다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이렇게 예쁘죠? 어, 입장이 굉장히 짱짱해. 짱짱하고 어, 요런 아이는 또 굉장히 환엽 스타일로 되어 있죠? 요 아이에 비해서 <laughs> 환엽 스타일로 되어 있는 아가도 있고, 요 색감이 요 아이 보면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물이 드는 요 아이 색감 굉장히 매력적인 아가예요. 요 아이는 그린 스마일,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어요. 하나같이 너무너무 멋있죠? 이렇게 야성미 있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가인 것 같아요. 그린 스마일이었어요. 아이는 렉서스예요. 세상에나 요 렉서스 보세요. 완전히 핑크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요 렉서스를 언뜻 봤을 때는 저는 그 뭐죠? 로우? 로우랑 비슷해갖고 로우인 줄 알았어요. 로우. 목대 있는 로우인 줄 알았는데 요 아이는 렉서스인 거고요. 보면 이렇게 <laughs> 목대, 목대 있고 요 아이는 사두 군생으로 되어 있네요. 보니까 요 아이들이 전부 다 목대가 있어요. 이렇게 어, 귀엽죠? 요 아이는 조그만 미니 롱분에다가 분갈이 해주면 너무너무 이쁠 것 같지 않나요? 요 아이 보세요. 아, 요 아이 요즘 너무 예뻐갖고 아가들이 하나같이 이렇게 목대도 짱짱하고요. 보니까 적심이 아니고 보니까 다 자연 군생이네요. 이렇게 요 아이는 오두, 지금 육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이렇게 작은 풀분에 이렇게 오두로 되어 있으니까 너무너무 깜찍하죠. 이렇게 귀여운 요 아이는 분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분지하고 있는 렉서스 한 포트에 오천 원, 가격도 너무 착하죠? 너무너무 상큼한 빛감을 하고 있는 렉서스였어요. 요 아이는 환엽 로망이에요. 제가 로망은 저도 하나 조그만 거 키우고 있는데 제 거는 살짝 어, 다크한 보라? 다크한 보랏빛으로 물이 드는 거를 알고 있는데 여기 와서 봤더니 요 로망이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갖고 깜짝 놀랐어요. 아, 묶으면 이런 색감으로도 물이 드는구나 하고, 원래 로망은 조금 요런, 요런 빛감, 요런 빛감에서 조금 더 보랏빛으로 물이 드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오래 묵으면 이렇게 오렌지색으로 변하나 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 아이는 환엽 로망인 거고요. 지금 어, 구 센티미터 풀분에 꽉 차 있고요. 사이즈도 조-, 너무 좋은데 가격 팔천 원인 거고요.
요 아이 보면 이렇게 외두도 있고 쌍두도 있고, 그런데 요 아이는 사두로 되어 있는 아가도 있는데 사장님이 가격 똑같이 한 포트에 팔천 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완전히 짱짱하게 굳혀져 있어서 어, 만지면 안 되는데 완전 돌덩이처럼 되어 있어요. 요 아이들 이렇게 워낙 로망이 자구를 잘 달아요. 워낙 로망이 자구를 잘 다는데 이렇게 단단하게 굳혀진 아가들, 어, 세상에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한 포트에 팔천 원이었어요. 요 아이는 소피아예요. 세상에나 요 소피아 한번 볼까요? 요 색감 너무 예쁘죠? 요 아이 구 센티미터 풀분에 있고요. 요런 요 아이는 꼭 그 아이시 그린 그런 잎장처럼 통통하고 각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살짝 뽀얀 백분이고요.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요. 이렇게 어여쁜 요 소피아 외두로 되어 있는 요런 아가는 구천 원인 거고요. 이렇게 쌍두로 되어 있는 아가들이 있어요. 이렇게 쌍두로 되어 있는 아이는 만 삼천 원이에요. 지금 쌍두로 되어 있는 아, 아가들이 한 반 정도 되는데 이렇게 어여쁘죠. 쌍두도 예쁘고 외두도 예쁘고 색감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인디안 핑크색으로 뽀얀 백분이 있고 잎장이 통통하게 각이 져 있어서 너무 사랑스러운 이 아이는 소피아. 아, 이름도 예쁘죠? 소피아. 아, 구천 원, 만 삼천 원 소개시켜 드렸어요. 요 아이는 천대전송이에요. 요 천대전송 보세요. 요 아이가 묵을 때를 묵어갖고 색감이 이렇게 <laughs> 너무 통통해서 귀엽죠. 완전히 요 천대전송은 요, 요 독특한 잎장을 하고 있죠. 요 각이 여러 방향으로 각이 져 있고요. 어, 가, 천대전송을 어, 안 키워본들, 못 본 분들 계실까요? 요 특유의 엽성을 하고 있는 요 천대전송, 요 아이는 잎꽂이도 잘 돼요. 지금 <laughs> 여기 보면은 앞에 잎장이 하나 떨어졌잖아요. 그냥 그대로 이렇게 올려놔도 잎꽂이도 엄청 잘 되는데, 아, 사장님 요 아이 어떻게 택배 보내려고 하지? 요 택배 보낼 때 잎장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요 천대전송을 주문하시는 분은 잎장이 떨어져도 난 상관없어, 잎꽂이 할 테야 하시는 분만 주문하세요. 요 아이는 워낙 잎장이 잘 떨어지는 아이거든요. 그렇지만 잎장이 떨어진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요 아이는 잎꽂이도 진짜 잘 돼서, 아, 잎장이 떨어지면 개체수를 늘리면 되지, 이런 마음으로 하면 되고요. 색감이 이렇게 어여쁘게 물이 들었죠. 이 아이는 천대전송 가격도 너무 착해요. 완전 군생인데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밥이 바글바글하네요. 이렇게 이렇게 어, 여긴 철원가? 아무튼 이렇게 너무너무 통통한 엽성을 하고 있는 천대전송 오천 원이었어요. 이 아이는 애플립스예요. 요 애플립스는 지금 구 센티미터 풀분에 있고요. 가격 팔천 원이에요. 이 아이 가격 진짜 착하게 나왔네요. 제가 얼마 전에는 이거보다 좀 더 가격 어, 있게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지금 구 센티미터 풀분이고요. 가격 팔천 원인 거고요. 색감 너무 예쁘죠. 빨간 사과처럼 변해갖고 이름이 애플립스인 것 같아요. 요 색감 너무 예쁘고요. 요렇게 어, 짱짱한 어, 로제트를 하고 있어요. 잇장도 촘촘하게 많이 있고요. 귀엽죠? 이렇게 오렌지, 레드 오렌지 빛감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이 아이는 레드립스. 어, 가격 진짜 착하게 나온 거예요. 비교 검색 한번 해보세요. 이 아이는 애플립스 팔천 원이었어요. 이 아이는 시모야마 콜로라타예요. 요 콜시 집안의 아이예요. 요 시모야마 콜로라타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콜로라타 아가들 이렇게 뽀얀 백분에 이렇게 검붉은 손톱을 하면서 안쪽으로 싹 오므리는 요 시모야마 콜로라타. 요 아이는 지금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어, 십 센티미터예요. 십 센티미터 풀분에 있고요. 가격은 칠천 원이네요. 요 아이가 지금 단단하게 굳혀졌어요. 완전 단단하게 굳혀져서 잇장 짤뚱하고요. 색감 이렇게 예쁘죠. 손톱 보세요. 뽀얀 백분이 있고 살짝 각이 있으면서 손톱이 안으로 오므리는 특징이 있고요. 너무너무 예쁜 요 아이는 시모야마 콜로라타, 가격은 칠천 원이었어요. 요 아이는 아르제예요. 세상에, 요 아르제 보세요. 제가 얼마 전에 아르제 분갈이를 했었는데 아르제가 너무너무 예쁜 거고요. 지금 요 아이는 보니까 묵은둥이에요. 어, 요 아이는 조금만 더 키우면 제 것처럼 완전 노란, 노랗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요 아이 아르제 이렇게 목대 짱짱한 요 아르제는 외두로 되어 있는 아이는 사천 원인 거고요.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가는 육천 원이에요. 요 아르제 <laughs> 완전 묵은둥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요 아르제가 처음에는 이렇게 녹빛이거든요. 녹빛인데 지금 어, 오렌지와 옐로우의 노란과 오렌지색의 중간쯤 되는 색감으로 이렇게 변하고 있고요. 요 아이가 좀 더 묵으면 완전 노래지고요. 가운데 핑크핑크하게 바뀌어요. 요 아이 아르제 외두는 사천 원, 군생은 육천 원이었어요. 얘는 캐롤이에요. 요 캐롤은 어, 빨갛게 물이 들어요. 요 아이는 크리스마스 시즌쯤 되면은 인기가 더 많아지는 아가 중에 하나가 요 아이예요. 이름이 캐롤이라서. 그리고 요 아이는 이렇게 뽀얀 솜털이 있고요. 요 아이가 어, 좀 더 묵으면 완전 새빨개져요. 그래서 너무너무 사랑받는 아가 중에 하나가 요 캐롤인 거고요. 요 아이 지금 어, 구 센티미터 풀분에 있고요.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요 아이는 쉽게 가격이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요 아이 한 포트에 팔천 원, 캐롤. 어우, 뽀송뽀송한 털 보세요. 귀엽죠? 요 아이가 빨갛게 물이 들으면 훨씬 더 예뻐요. 어, 요 아이는 군생으로 되어 있네요. 요 안에가 조금 빨갛게 물이 들었죠? 좀 더 빨갛게 물이 들 거예요. 캐롤 팔천 원이었어요. 요 아이는 블랙팁이에요. 블랙팁 팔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가 블랙팁인 이유가 어, 요 아이 손톱이 새까맣게 물이 들거든요. 그래서 블랙팁이에요. 저도 keeping장에서 요 아이 하나 키우고 있는데 요 아이의 매력은 이렇게 새까만 손톱이에요. 그리고 엽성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죠. 잎장 통통하고요. 이 아이가 병충해도 강하고 무르지도 않고 엄청 무난하게 잘 자라요. 저는 요 블랙팁을 군생으로 키우고 있는데 엄청 어여쁘게 잘 자라요. 요 아이 지금 구 센티미터 풀분에 있고요. 가격도 너무 착해요. 가격 팔천 원인 거고요. 이렇게 멋있는 손톱을 하고 있어요. 완전 새까맣죠. 요 아이의 매력 포인트죠. 요 새까만 손톱. 요 아이 지금 구 센티미터 풀분에 있고요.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아이고 예뻐라. <laughs> 요 아이는 론 에반스 철화예요. 요 론 에반스 철화는 <laughs> 저의 일 호 철화이기도 했던 아가예요. 요 아이는 저 왕왕 초보인 제가 키워도 무난하게 잘 자라는 그런 철화인 거고요. 요 론 에반스 철화가 지금 사이즈가 엄청 커요. 한 십, 십육, 칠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 요 론 에반스 철화 가격도 너무 착하죠. 만 육천 원인 거고요. 요 아이가 가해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요. 가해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 예쁜 요 아이가 진짜 무난하게 잘 자라는 요 론 에반스 철화인 거고요. 이렇게 멋있는 아가 한 포트에 만 육천 원인 거고요. 보니까 여기 앞에 이렇게 쌩얼도 있고요. 요 아이도 쌩얼이랑 어, 이렇게 쌩얼이랑 이렇게 철화랑 엮여 있는 아가들이 멋있거든요. 전부 다 앞에 이렇게 쌩얼도 있고 뒤에 철화도 있고 이렇게 잘 엮여 있죠. 론 에반스 철화 만 육천 원이었어요. 요 아이는 뭉크예요. 세상에나 요 뭉크 빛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제가 한 바퀴 삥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여쁜 빛감을 하고 있고요. 요 뭉크 색감 너무 예쁘죠? 요 뭉크의 매력은 이런 거예요. 이렇게 색감이 여러 번 바뀌어요. 일 년 내내 여러 번 바뀌는 뭉크고요. 어? 요 밑에 자구도 하나 나오고 있네요. 요 아이 어, 세상에 색감 너무 예쁘죠? 사이즈도 엄청 커요. 지금 요 아이가 이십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풀분인 거고요. 이렇게 꽉 차 있거든요. 요 아이 원래 육만 원인데 사장님이 할인해서 오만 육천 원에 주신다고 해요. 이렇게 멋있는 뭉크 위에서 항공샷으로 한번 보고요. 너무 예쁘죠? 옆에서 한번 보고요. 자구도 하나 달고 있는 요 뭉크는 오만 육천 원이에요. 요 아이는 신라이 군생이에요. 요 신라이 군생은 보면은 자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두 군생인 거고요. 요 신라이도 워낙은 오만 원인데 사장님이 오늘 살짝 조금 가격 빼줬어요. 사만 팔천 원. 요 신라이도 자구 잘 달고요. 이렇게 예쁜 빛감으로 물고, 물이 들었어요. 라인 보세요. 완전히 진하게 야성미 있게 이렇게, 어, 입술색 진하게 물이 들고 있고요. 이렇게 가운데는 살짝 펄감 있는 것처럼 반짝반짝 빛나고 아래 잎장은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고 있고 이렇게 군생으로 너무 멋있죠? 사이즈도 엄청 크거든요. 요 아이 사만 팔천 원이었어요.
요 아이는 뭘까요? 세상에나 요 아이 너무 멋있어요. 요 아이 색감 너무 예쁘고 입장 환엽을 해서 너무 예쁜데 요 아이 안타깝게도 사장님이 이름을 모른대요. 이럴 수가. 그래서 요 아이는 에스피인데요. 가격 칠천 원이에요. 이름을 몰라서 칠천 원에 나가는 요 아이는 데려다가 이름을 지어주세요. 너무 멋있게 생겼어요. 이렇게 어, 꿀벅지 목대를 하고 있고요. 엽성이 이렇게 환엽이에요. 지금 제 손이랑 비교하면 엄청나게 이, 입장이 너무 예쁘죠. 입장이 이렇게 너무 예쁘고 색감도 너무 예쁘고 다 예뻐. 목대도 좋고 진짜 예쁜데 <laughs> 이름을 몰라서 가격을 칠천 원에 받는다고 해요. 요 아이는 에스피로 나갈게요. 요 아이 꿀벅지 목대 엄청 좋은 요 아이, 아이고 아이고, 요 아이 목대 이렇게 꿀벅지를 해서 너무 좋아요. 사이즈도 진짜 크거든요. 사이즈도 제 손이랑 비교하면 제 손보다도 크죠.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색감도 예쁘고 엽성도 너무 좋은 환엽으로 되어 있는 요 아이 어, 칠천 원에 소개시켜 드리고 오늘의 영상을 마칠게요. 오늘도 모두 다 좋아요. 오늘도 모두 다 좋아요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